어, 녹화본이 다 날라갔어요. 죄송해요. 일 화부터 일 다시 일 화까지 다 날라갔어요. 십만 원 벌었고요. 이제 이것만 팔면 집이 바뀝니다. 내일 제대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업로드를 제대로 안 해서 그래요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집을 바꾸러 갑니다. 우! 자, 대출 상황. 자, 내일 집이 바뀌고요. 내일 제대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사, 삼 화, 이 화는 아직 안 날아가는데 날아갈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놔뒀거든요. 와! 야호! 이제 너구리한테 가봐야겠죠? 너구라, 나 다가갔어. 어, 무슨 색으로 할까요? 핑크? 핑크? 전 연두색이 좋습니다. 자, 김푼 기념으로 커피 마시러 가요. 음, 점점 가꾸기가 어려워집니다. 야, 커피 내놔. 커피. 맛있겠다.
음, 재밌게 해볼까요? 자, 잠깐 시킬게요. <laughs> 잠깐 시킬게요. 잘 마실게요. 헐. 자, 여기 좀 앉아있다 갈까요? 아, 여기서 나중에 여름에 무대를 한대요. 공연도 보러 갈까요? 좋아요. 타운에 갔던 거 잘려가, 잘렸을 수도 있었는데. 뭐, 가요? 잘린 걸 다시 되살리기 위해 타운으로 갑니다. 그거. 자, 신발 아저씨 와 있으려나? 제가 다 삭제해버려가지고 다시 올릴 수가 없게 됐어요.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는 삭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가끔씩 제 유튜브 보는데 재밌더라고요. 아, 수다 아저씨. 아, 저 컵이 진짜 못생겼다, 진짜. <laughs> 눈이 더 커야 되려나? 아, 날파리. 날파리! 날파리! 응. 음, 동물의 숲 재밌죠? 음, 다음 주에 파티 열 예정인데, 글쎄, 파티 때, 아, 또 비우려고 한다, 타운? 타운은 참 조용해서 좋아요. 어, 저기 이불 있다. 음, 대출은 다음 주, 다음에는 안 할 거예요. 이게 최대에서 두 번째거든요. 야, 공연 보러 왔다, 야. 헉, 맞다, 돈이 부족하네. 팔백 벨이었나? 헐. 자, 돈 벌러 갑니다, 저. 죄송합니다. 복숭아 세 개만 따면 돼요. 다시 집으로.
어, 죄송합니다. 복숭아 세 개만 달고 팔면 됩니다. 걱정 마세요. 제가 사나이 아닙니까? 사나이. 아, 응. 응, 사나이 아닙니다. 사나이인가? 아니, 몰라요. 사나이 같은 여자예요, 저는. 그거 알아요? 가끔씩 커피숍에 제 친구들이나 기사 선생, 저 운전수가 있잖아요. 와가지고 커피 마시더라고요. 아, 떡볶이 남은 거 먹어야지, 좀 이따가. 저 나이 공개할 때 됐습니까? 음, 안 돼요. 나이 공개해서 뭐합니다. 유튜브는 공개하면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, 원래. 유튜브는 그런 것입니다. 제 친구들이죠. 친구들아, 미안하다. 너네밖에 안 보고 있지만, 너네밖에 보고 있지만, 나는 어쩔 수 없다, 친구들아. <laughs> 다른 사람도 보길, 봐주시길 바라며 나는 무조건 기다리고 있다. <gasps> 친구들아, 이걸 보고 울지 마라. 난 어쩔 수 없는 생활이야. 어쩔 수 없는 생활이야. 자, 팔러 갑시다. 아, 돈 나오는 돌은 나일마다 한 개밖에 없구나. 자, 다 팔 거야. 우산 빼고. 음, 뭐, 이 정도는 충분해. 자, 공연 보러 갑시다. 공연이 얼마나 재밌다고요. 가, 바, 가발 벗기 싫어요, 저는. 너무 부끄럽답니다.
아, 동물의 숲이요? 직접 해보면 아시는데 되게 재밌어요. 근데 시청자 여러분, 왜 계속 물어보시나요? 아, 제가 지금 저번에 말하지만, 저번에 말했지만 말하기 귀찮아요, 솔직히. 아, 운전수 싫어요, 저는. 아, 놀러 오시게요? 계속 왜 물어봐요? 응? 진짜. 어이가 없잖아. 잠시만, 이 시청자 왜 이래? 왜 그러, 왜냐고요? 재미있잖아요. 이게 뭐야? 나, 나의 유행어를 따라하는 거야? 지금? 헐, 어이가 없네. 아, 죄송해요, 시청자 여러분님. 자, 딱 맞춰왔거든요. 오랜만에 해서. 저는 신바람난 개인기를 보겠습니다. 자, 애들 몇 명 있을까 볼까요? 헐, 설마 나밖에 없는 건 아니겠. 음. 아, 읽어달라고요? 저 감사해. 너무 기뻐서 그냥 저랑 닮았지 않으려고 신바람에 물어봐서 물어봤었죠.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럼요. 그토록 재미없는 개그 하는 사람이 이름이 흐흥이라니까라더군요. 그렇구나. 어쩐지 사람들이 내 고양이 보고 그래 숨소리 들렸더니 <laughs> 노잼. 이봐요! 핵노잼이죠? <laughs> 음, 그래. 어, 저는 시은당하는 개인기를 버리겠어요. 음, 너 어떻게 생겼어, 근데? 궁금한데. 나가죠. <laughs> 팔십구. 네, 오늘은 동물의 숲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오늘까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랄랄루.